물의 무덤 이수. 거기에는 호수 위의 산책로가 휘감겨 있었다. 호수 가장자리를 따라 걷다보니 물이 흐르는 방향으로 우리는 흘러가고 있었다. 물속의 버드나무들이 벌을 서는 듯 뿌리는 물속에, 몸통은 바깥으로 고개 돌릴 때마다 물의 그림자에는 연둣빛 핏물이 번졌다. 하얀 벌레 같은 꽃씨들, 공중에서 아우성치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다. 머리와 옷에 달라붙어 있는 꽃씨들의 흡착력은 겁이 없어서 슬펐다. 봄이 동심원을 그리는 계절의 눈이라면 씨앗은 어디로든 갈 수 있는 지도의 꼭짓점, 물 위로 꽃씨들이 둥둥 떠다니고 있었다. 물결이 무늬를 접으며 흐르고 있었던가. 다 접고 나면 종래에는 가라앉았다는 강박에서 모든 것들은 물속에 무덤을 만든다. 버드나무는 죽으면 머리를 무덤 쪽으로 둔다고 했다. 산책로는 물의 감옥일까 탈출구일까. 우리는 우리가 모르는 곳으로 흘러가고 있었다. 꽃씨들의 홍몽 같은 한낮, 현기증이 몰려올 때마다 우리들의 얼굴 윤곽이 달라지고 있었다.